마지막 소식입니다. 학내 커뮤니티 사이트에 우리 대학의 노후화된 건물에 대한 게시글들이 올라왔습니다. 배봉관과 제일공학관 등 건물의 외관에 대한 불만이 제기됐는데요. 최근 삼 년간 우리 대학에서는 다양한 시설 공사가 진행됐다고 합니다. 노후화된 건물들의 현재 상황과 우리 대학에서 이뤄진 주요 시설 공사, 그리고 향후 계획에 대해 시설과 관계자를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신희원 기자의 취재입니다.
우리 대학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 건물 노후화에 관련된 글이 올라왔습니다. 대부분 건물 외관에 관련된 이야기였습니다. 현재 우리 대학 건물 서른아홉 개 동 중 스물세 개 동이 준공한 지 이십 년 이상 된 노후화된 건물입니다. 대표적으로 천구백칠십육 년에 건축된 제일공학관, 천구백칠십칠 년에 건축된 배봉관 등이 있습니다. 학우들의 우리 대학 건물에 대한 생각을 알아보기 위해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음, 그냥 지나다니면서 낡은 건물 보면 아, 좀 오래됐구나 이런 생각 들지 막 오래돼서 약간 바꿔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은 딱히 안 드는 것 같아요. 좀 낡았다, 별로 약간 세련되진 않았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또 그렇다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낡아서 안 좋다라는 건 못 느낀 것 같아요.
네, 이십일 세기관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이 되게 오래돼서 좀 리모델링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 제일공학관 같은 경우에는 외적으로 봤을 때도 되게 낡아 보여서 네, 학교 입구 쪽에 있는데 좀 겉모습도 되게 새로 했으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이.
우리 대학 시설과에게 우리 대학의 주요 시설공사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했고 관련된 자료 또한 받았습니다. 우선 자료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우리 대학은 다양한 시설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인문학관과 전농관의 석면을 제거하고 전농관을 리모델링했습니다. 건설공학관과 학생회관의 구조를 보강하는 공사와 중앙도서관의 옹벽공사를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또한 중앙도서관 일 층과 화장실, 자연과학관 시청각실, 그리고 이십일 세기관의 학생 라운지 환경개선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본관의 석면을 제거하는 공사를 했고 조형관 등 아홉 개 건물을 방수공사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중앙도서관 열람실과 인문학관 로비, 그리고 제이공학관의 화장실을 공사했습니다. 학교 시설물의 내진 보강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정경대학의 세미나실을 만들었고 대운동장과 웰니스센터의 바닥을 공사했습니다. 그 외에도 지난 삼 년간 다양한 공사들이 진행됐습니다. 인터뷰에서는 우리 대학의 건물 노후화에 대한 상황과 올해의 시설공사 계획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 학교가 이십 년 이상 된 건축물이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상당히 노후화됐기 때문에 건축물을 계속 리모델링할 필요는 있어요. 그 예산이 증가하고 있어요. 올해는 한 백오십억 정도. 이제 중앙도서관 환경개선 공사가 또 잡혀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내부 삼, 사 층에 일 분 했는데 그분을 이제 완전히 다 하는 것이죠.
노후 화장실 리모델링이 저희 학교 인문학관, 자연과학관, 이십일 세기관 그 화장실이 보면 문이 조금 틈이 있어서 안에 내부가 보일 정도로 그렇게 사실 열악합니다. 이번 그 칠, 팔월 달에 공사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도서관 외장하고 우리 본관 건물 외장도 학교의 그 이미지에 맞게끔 아름다운 미관을 설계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거의 방학에 이렇게 할 계획이 있고요.
앞서 언급된 계획 외에도 우리 대학은 대학본부 외관 리모델링 공사와 학생회관 동아리방과 건설공학관 지하 등의 건물 내부 시설 개선 공사, 자작마루 내진 보강 공사, 그리고 장애학생 편의를 위한 제이공학관 리프트 설치 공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올해 공사가 예정된 건설공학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학교 측은 지속적인 시설 관리를 통해 보다 편안한 환경을 제공하도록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학우들은 여전히 학교 시설에 관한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학교와 학우들의 시설에 관련된 소통이 강화되어 이후 학우들이 보다 편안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 제이비에스 뉴스 신희원입니다.